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이천 시즌 삼 오늘은 삼십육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lim, slim, sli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체형이 날씬한 또는 호리호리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on a diet. 이때 on a diet 하면 다이어트 중인. 그래서 I'm on a diet. 나는 다이어트 중이다. For 뭐뭇을 위하여 a slim waist. 이때 waist 하면 허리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for a slim waist 하면 날씬한 허리를 위해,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날씬한 허리를 위해 다이어트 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ax, tax, ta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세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wenty dollars, 이십 달러입니다. With tax, 세금과 함께, 즉 전체적 의미는 세금 포함 이십 달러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ough, tough, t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끝부분에 있는 지에이치가 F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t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힘든, 어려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had, 나는 가졌다. A tough time, 힘든 시간을. Last year, 이때 last 하면 마지막, 마지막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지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last year, 지난 해, 즉 작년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나는 작년에 힘든 시간을 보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unter, counter, coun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계산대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 보시겠습니다. Can you put 놓아 주시겠어요? It 그것을 on the counter 계산대 위에, 즉 전체적 의미는 그것을 계산대에 올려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ock, lock, lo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잠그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id you lock? 너 잠궜니? 잠갔니? The front door. 이때 front door 하면 현관문, 현관문을 잠갔니? Well, 잘, 즉 전체적 의미는 현관문을 잘 잠갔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ef, beef, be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소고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나의 favorite, 이때 favorite 하면 가장 좋아하는 food, 음식은 is beef steak, 소고기 스테이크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소고기 스테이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estival, festival, festiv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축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festival, 그 축제는 is held. 이때 is held 하면 개최되다 또는 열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Every year, 매년, 즉 전체적 의미는 그 축제는 매년 개최된다, 매년 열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ork, pork, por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돼지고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te, 먹었다. 이때 ate는 eat, 먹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Pork, 돼지고기를 for dinner, 저녁 식사를 위하여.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abit, habit, hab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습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need to 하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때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Break, 이때 break 하면 습관 등을 깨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you need to break, 너는 깰 필요가 있다. An eating habit, 식습관을. 이때 eating habit 하면 먹는 습관, 식습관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너는 식습관을 고칠 필요가 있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arly, early, ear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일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gets up, 일어난다. Get up 하면 잠자리에서 일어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Early, 일찍, every day, 매일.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매일 일찍 일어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체형이 날씬한 또는 호리호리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Slim, slim, sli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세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ax, tax, ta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힘든, 어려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Tough, Tough, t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계산대라는 뜻이 되겠고요. Counter, counter, coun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잠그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ock, lock, lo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소고기라는 뜻이 되겠고요. Beef, beef, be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축제라는 뜻이 되겠고요. Festival, festival, festiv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돼지고기라는 뜻이 되겠고요. Pork, pork, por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습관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Habit, habit, hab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일찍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arly, early, ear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날씬한 허리를 위해 다이어트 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on a diet for a slim waist. I'm on a diet for a slim waist. I'm on a diet for a slim waist. 다음 문장은요. 세금 포함 이십 달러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wenty dollars with tax. twenty dollars with tax. twenty dollars with tax. 이번 문장은요. 나는 작년에 힘든 시간을 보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d a tough time last year. I had a tough time last year. I had a tough time last year.
다음 문장은요. 그것을 계산대에 올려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put it on the counter? Can you put it on the counter? Can you put it on the counter? 이번 문장은요. 현관문을 잘 잠갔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id you lock the front door well? Did you lock the front door well? Did you lock the front door well? 다음 문장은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소고기 스테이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favorite food is beef steak. My favorite food is beef steak. My favorite food is beef steak. 이번 문장은요. 그 축제는 매년 개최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festival is held every year. The festival is held every year. The festival is held every year. 다음 문장은요. 나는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te pork for dinner. I ate pork for dinner. I ate pork for dinner. 이번 문장은요. 너는 식습관을 고칠 필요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need to break an eating habit. You need to break an eating habit. You need to break an eating habit. 다음 문장은요. 그는 매일 일찍 일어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gets up early every day. He gets up early every day. He gets up early every day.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